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많은 사람이 모여서 문 앞까지도 들어설 자리가 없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도를 말씀하시더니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구멍을 내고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어떤 서기관들이 거기 앉아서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그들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줄을 예수께서 곧 중심에 아시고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미국 플로리다의 샘 라이트의 글입니다. 아들이 오토바이 사고로 세상을 떠났을 때 교인들은 우리 가족을 사랑으로 보듬어 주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그리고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음식을 만들어주고 카드를 보내주고 전화를 걸어주고 방문해준 친구들이 없었다면 그 시기를 견뎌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제가 슬픔 중에 있을 때 한 중풍병자가 침상에 누운 채 친구들의 도움으로 지붕에서 내려와 예수님께 치유받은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제가 걷기조차 힘겨워할 때 저를 부축해준 교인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그 중풍병자가 어떤 기분이 들었을지 알 것 같았습니다. 제가 아들을 잃은 비탄에 빠졌을 때 다른 사람들이 함께 아파해주고 돌봐주니 마음이 겸허해졌습니다. 그들의 돌봄은 제가 치유되는 과정의 시작이었고 그들의 사랑은 제 삶을 구했습니다.
교회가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을 섬기고 아픈 이들을 찾아가고 주린 이들을 먹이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돌봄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그리스도의 긍휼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저는 우리가 서로 돌볼 때 교회가 가장 온전한 상태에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지지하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고자 다른 사람들을 우리 곁에 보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아픈 이들을 찾아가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돌봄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며 나아가는 긍휼을 베푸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